안녕하세요. 서울항외과 이성대 원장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항문 주변에 상처가 더 생기고 그 상처가 생기면은 진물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려움증이 더 심해지고 그러기 때문에 같은 맥락의 질문인데요. 항문이 가려워서 혹시 염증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해가지고 과산화수소로 이렇게 묻힌 휴지로 닦고 그렇게 소독 또는 알코올 묻힌 솜이나 휴지로 닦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항문 주변에 상처가 더 생기고 그 상처가 생기면은 진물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려움증이 더 심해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과도하게 과산화수소나 알코올로 소독하는 개념으로 가려움증을 이제 치료를 하시면 안 되고요. 미지근하거나 약간 차가운 물로 가볍게 이제 씻어주면서 그 가려움증 있는 부분이 좀 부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가라앉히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